디스플레이 우측 하단의 린싱 버튼을 가볍게 터치하면 자동 청소가 진행되며 청소는 약 삼십 초 소요됩니다. 커피 머신의 물 사용량이 이백이십 리터를 달성하게 되면 디스켈링 청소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필요시에는 린싱 버튼을 삼 초간 눌러 디스켈링 청소 진행이 가능합니다. 머신 사이드 패널 하단부를 눌러 사이드 패널을 분리합니다. 내부에 있는 브루어의 상부 필터를 마른 린넨으로 가볍게 닦아줍니다. 전면부 커피 추출구를 아래로 내리고 커버를 분리합니다. 이후 커피 노즐 및 내부 청소를 진행합니다. 드립 트레이를 분리합니다. 트레이와 넉박스 연결부를 분리하여 세척합니다. 이후 마른 수건으로 닦아 완전히 건조된 상태로 장착하여 사용합니다. 넉박스 확장통을 분리합니다. 넉박스 확장통과 폐수통을 분리하여 세척합니다. 이후 마른 수건으로 닦아 완전히 건조된 상태로 장착하여 사용합니다. 내장 물탱크 커버를 분리 후 물탱크 내부 손잡이를 잡아 위쪽으로 분리합니다. 이때 자동 급수 호스가 연결되어 있다면 급수 밸브를 잠근 후 원터치 피팅과 급수 호스의 연결부를 분리하여 내장 물탱크를 분리합니다. 이후 내장 물탱크의 내부, 외부 세척이 가능합니다. 머신 내부, 외부 청소는 젖은 행주 혹은 마른 수건으로 가볍게 닦아내어 청소합니다.